운동장 관리를 쉽고 빠르게 최소인력으로 할 수 있는 그라운드클리어. 전북 부안 삼남중학교, 전북 부안에 위치한 삼남중학교에 운동장 관리기 납품 다녀왔습니다. 운동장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에 6개월 이상 관리 없이 방치했을 경우 운동장 상태가 악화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스마츠의 그라운드 클리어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바로 삼남중학교 납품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삼남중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담당자분들을 만나기 전 운동장 상태를 둘러봅니다. 전체적으로 봄여름에 자랐던 잡초들이 남아있습니다. 이대로 더 방치한다면 이끼층을 형성해 운동장 표면이 검게 오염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먼저 꼼꼼하게 포장된 그라운드 클리어의 모든 구성품을 하차합니다. 대형 평탄부를 연결하며 연결 방법과 기능에 대해 설명을 해드립니다. 직접 시운전을 보여드리며 올바른 작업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사진에서 보듯 대형 평탄부는 표면을 3에서 5cm가량 힘있게 긁어주며 잡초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다음은 그라운드 클리어를 직접 시운전 보여드렸는데요. 그라운드 클리어는 프레임 안의 표면을 긁어주는 평탄부, 긁어주며 나온 잔돌, 잡초를 포집시키는 필터부, 땅을 다져주는 롤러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한 번에 하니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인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잠깐의 시운전임에도 운동장 표면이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시운전을 모두 마친 뒤 그라운드 클리어를 원하시는 곳에 보관해드리며 삼남중학교 운동장 관리기 납품 완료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장을 제공하기 위해 그라운드 클리어를 선택해주신 전북 삼남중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부터 그라운드 클리어로 꾸준히 관리한다면 항상 깔끔한 운동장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클리어 납품 문의는 1666에서 6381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